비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마크가 업데이트 됐는데 이거 하다가 영상 찍으면 좋겠다는 걸 생각해내서 뭐 아까 찍다가 사실 NG 낸 거예요, 엄마가.
하나, 둘,
응? 여러분 딱 여기서 이게 해랑 해가 지고 해가 뜨는 거랑 달이 뜨고 달이 지는 거기에요.
하나, 둘, 셋. 누나 근데 있잖아?
그래서 창문 뭐?
나는 더 좋은 거 있다.
벼락 막대기. 여기 올리면 벼락치나? 소미야 벼락치게 해봐.
벼락?
응.
잠깐만, 벼락 어떻게 치게 해? 천둥번개?
응.
오케이.
오, 진짜 여기에 친다. 우와.
진짜?
응. 그럼 빛이 나.
누나,
빛나.
벼락 뭐라고 이름이?
벼락 막대기.
벼락 맛배기? 오케이. 그냥 벼락으로 치면 나오지 않아?
여기에 계속 치는데?
벼. 벼락, 아니다. 누나, 벼락막대기 치지 말아봐. 천둥번개!
어.
왜 안 쳐? 천둥번개. 아, 누나, 내가 설치한 곳에 떨어져.
응.
잠깐만. 그러면? 자, 다시. 천둥번개! 천둥 왜 안 쳐?
어, 내 거에 쳤다, 이번에.
도끼 어딨지? 누나, 도끼 어디 있는지 알아?
도끼, 무기 쪽에 있지.
응. 오케이. 응.
이렇게,
아이템은 어떻게 됐을까?
응?
검 배나왔고.
아, 무기는 변화가 없네. 아깝다. 그치.
응.
나 누나 있는 곳에 또 쳤어?
아니? 칠 것 같아, 곧 있으면. 오, 모르게 유리 깨버렸어, 우리 집.
<coughs> 나 이번엔 내 쪽에 쳤어.
그래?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말하고 싶은데 있거든?
응?
요?
응? 응?
제가 부캐를 만들고 싶은데 부캐 뭐 할지 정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어? 철쭉 있다.
철죽이 뭐야?
철쭉은 꽃인데 꽃 중에 먹을 수 있는 꽃이 있거든?
어?
진달래를 먹을 수 있어.
응? 진달래가 있어, 이게?
진달래꽃이 있거든? 여기에는 없고 먹을 수 있는데 철쭉이 진달래꽃이랑 비슷한데 먹으면 안 돼. 왜? 거기엔 독성이 있대.
이거 한번 내가 먹어. 그래? 내 크리에이티브 하면 먹어도 아무 소용 없다.
아니, 실제로 먹으면은 죽는다고.
아니, 크리에이티브. 여기에서.
아니, 마크 말고 실제로 독성이 있다.
아니, 실제로 그러면 당연히 먹지.
어?
아니, 실제로 그러면 안 먹지.
어, 그치.
내가 잘못 말했어.
먹는 게 이상한 게 아니야?
원래 내가 잘못.
아, 내 거에 친 것 같은데? 아, 봤어야 됐는데.
난 지금 청동번개 치는 쪽에 저거 해놨다? 설치.
나도.
근데 나는 밑에 지었어? 위에 지었어?
뭐를?
이거 집.
위에.
위에? 나도 위에 지었는데? 그럼 누나랑 나랑 왜 못 만나?
응? 우리 집 지은 데가 다르니까.
누나는 어떤 산에 지었어?
자, 산에는 안 지었는데?
나 어디다 지었어, 그럼?
응?
응.
잘, 그냥 초원.
동안 케이크 위에 있어.
응. 밑에.
그러면 당연히 어? 저거
아니, 난 또 지하에 있냐는 소린 줄.
없잖아. 난 여기지.
거기 없는데. 그럼 소미 내가 그쪽에 지을까?
응, 필요하다, 필요하다.
그래?
하나, 둘, 하나,
그럼 여러분 다 짓고 올게요. 네. 자, 지금 여러분 지금 다 지었고요. 막대에 벼락이 5번 이상 치면 행운이 오니 5번 쳤을 때 들어오세요. <laughs> 이건 저희 집 그 미신 같은 거고요. 소미 집 들어가 볼까요?
내 집?
내 집은 이따가 공개할 거야. 소미 집은 이렇게 사다리 타고 가야 돼요.
누나, 내 집 아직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 제 집 먼저 소개를. 야, 눈 온다. 우와. 우와.
내 집은 앞에 눈이 오는 걸 볼 수 있어.
나는 해 뜨는 거 볼 수 있어. 해 뜨는 거랑 눈 오는 것도 다 볼 수 있지롱.
내
창문이 있지롱. 자, 제 집은 어느 정도 좋아요. 짠.
어디 보자, 누나.
응?
저것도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응. 나 프로필 바꿔야겠다.
왜?
네가 나 스티브로 보인다며.
아, 맞다. 나 있잖아, 여기 좋다? 나 여기 좋다, 왠지 알아?
소미야, 내가 나가볼 테니까 내 캐릭터 뭘로 보이는지 보여줘.
편집했구나.
어때?
RX.
오케이. 아니, 내가 딴 알렉스 캐릭터로 바꿔봤거든. 여러분, 지금까지 지지직 소리 들렸나요? 지지직 소리 들렸다면 죄송해요. 제가 소파 위에서 하고 있어갖고 패드 흔들 때마다 지지직 소리 나는데. 자, 여러분.
어? 누나 염소 있었는데.
응?
나 염소 이렇게 해보자.
자, 일단 여러분. 자, 응?
우와, 염소 똥꼬 보여. 염소 똥꼬 보여, 봐봐.
그래.
나 방금 이거.
자, 여러분 일단 여기서 끝내고요.
누나, 내가 염소 똥꼬 봤다, 방금.
응.
누나, 이거 봐봐. 염소 응. 누나, 이거 봐봐. 나 내가 보여줄게, 봐봐.
응.
매매! 염소 응 껐대요. 염소 응 껐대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지지직 소리가 있다면 양해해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나 똥, 누나.
눌러주세요. 2탄.
나 스톱!
응?
잠깐만. 마지막에 서바이벌로 끝내자.
싫어. 자, 여러분 안녕.